일단 물어는 보자. 혹시 엉덩국곰인가요? 친추가 와가지고 일단 받았는데. 반갑습니다, 케이님. 오야, 영광이에요. 아, 와, 뭐야. 진짜, 진짜 곰님이야? 오야. 자, 이번, 이번에 상대볼 챔프는 트린다미어. 트린다미어 장인이라고 하시네요. 엉덩국곰이라고요? 그분이 이곰님이신가? 그거 혼자 둘 수, 돌 수 있죠. 케이님 혼자 돌 수 있... 나한테 하는 소린 줄 알았네. 아우, 진짜. <laughs> 나한테 하는 소린 줄 알았네. 렝가로 트린다요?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반반? 손싸움? 렝가님 여기 쭉 대기해달라고? 안 와. 내가 봤을 때 여기 안 온다고. 올 리가 없어 여기. 언제까지 대기해야 돼? 나 저기서 라인 대박. 이걸? 대박. 여기 안 온다고. 올 리가 없어 여기. 오, 이 사람은 챌린저 가겠다. 저 탑카밀이야? 평타! 대박이야 그냥. 탑카밀인데 도벽카밀을 한다고? 자, <laughs> 이번에 상대불. 자, 이번에 상대불 챔피언은 카, 카밀, 도벽 카밀입니다. 도벽 카밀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봐볼게요. 왜 하는지. 감? 뭐 이런 식으로 딜교하시면은 손에 이거 패시브 빠지고 싸워야 돼요. 일단 카밀이랑. 질문 끝나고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카밀 상대로 무조건 착취. 이거 패시브 저거 생기면 강화 W나 W 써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W가 마법 데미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카밀은 진짜 옛날부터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 렉사이 올라온다. 음... 템이 너무 애매한데 이거 이러면 그냥 이렇게 가야겠다. 도란검으로 가는데 여기 밑에 렉사이가 보였죠? 어, 뭐야.
출석받고 자러 갑니다.
아이고, 버즈비님 진짜 감사합니다.
화이팅!
사 개월 구독 진짜 감사합니다. 갔는데? 아닌가? 살았네? 대박. 아, 아깝다. 강화큐 들어섰으면 잡았겠다 이거. 아, 근데 카밀 상대로는 이게 더블 선마가 맞거든요 원래는. 근데 저 친구가 도벽을 들고 와가지고 너무 애매하다. 그냥 Q 선마 할게요. 이거 라인 못 밀게 할게요. 착취, 착취, 착취. 그 스킬 마나 없죠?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마나 없는 카밀이 뭘, 어? 뭘 하려 그래 도대체. 이거 라인, 아, 이거 라인 이렇게 얼려놓고 집 한번 좀 갔다 오겠습니다. 이게 뭐야?
케인님 나중에 시간 남으시면 관전 강의 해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손님 일단 천 원 감사합니다. 저희 관전 강의 있잖아요. 일단은 <laughs> 제가 해드리고 싶은데 옛날에 제가 챌린저 시절에는 아 그래 챌린저면 뭐 해도 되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약간 제가 티어가 한 적어도 그랜드 마스터까지는 올라가면 할 것 같은데 그거는 공지를 할게요. 돈이 막 구백 원 이렇게 있다 그러면 그냥 저마스터하고 막 천백 원 있다 그러시면은 뭐 천천히 날아가면서 이 대박 잡은 것 같은데? 이거 Q 아낄게요. 어, 오케이. 피읍 이거 도란 건 팔고 그냥 중무 가야겠다. 중무 나왔으면 이제, 이제는 다이브 해도 되겠다. 어, 우리 정글이 온다고 합니다. 빨리 와 빨리 올라면. 네가 먼저 들어가라. 나이스. 여기서 집을 가시면은 렝가로 S 받는 방법이요? 제 유튜브 정독하시면 됩니다. 이거 미드 뭐 열릴 것 같다 보니까 top 라인이 안 좋긴 한데 얘 또, 얘 안 보여, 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백 핑 스물여섯 번 찍어주고 미아ping. 아 몰라. 이거 묶어놓을게요. 묶어놓고 막타 치고 나이스. 뭐 도움이 된지는 모르겠지만 도움이 됐을 거예요 아마. 이거 다이브까지? 다이브까지? 나이스. 뭐야 무슨 템이야? 아니 무슨 내셔를 갔어 트린으로. 아니 뭐야? 이것이 엉덩국곰인가? 어, 엉덩국곰님 그만 멈추세요. 와, 불꽃 kiting. 불꽃 kiting. 어? 이걸? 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얘 트린 궁 있어 없어? 트린 궁 있어 없어? 빨리 빨리. 딱 정해, 딱 정해. 아 몰라, 점멸 써. 좋네. 묶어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역시 케인님 뭐야? 엉덩국곰님 나 알아? 엉덩국곰님 아닌 거 아니에요? 날 알아보냐? 대박이네. 저렇게 못할 리 없음 이러고 있는데 잠깐만, 내가 얼마나 더 보여줘야 되는데. 내가 뭐 맨날 잘하는 줄 알아? 어? 속상해 죽겠어 진짜. 카밀이 빠졌고. Hi? 반갑다. 왜 이렇게 세 뭐야. <clears throat> 벨코즈가 멘탈이 나갔네 지금 보니까. 얼른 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빠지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너무 뻔했어 근데. 네, 여기까지. 케인님, 케인 듀오 하실래요? 안 해요, 안 해요. 딜량은 뭐 삼 등, 받은 피해량 일 등. 오케이, 까비. 굉장히 좋습니다.